자, 카트 구독해 놓으시면 계속해서 볼 수 있고요. 초급 카트 십오 번 여성 앞에서, 자, 우리가 보통 에, 여기서 여성 앞에서 돌고 에, 돌아서 손을 놓는데 에, 여기서 카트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에, 돌려놓고 카트 이렇게, 에, 카트 이렇게 이렇게 카트. 여성. 자, 십육 번. 아, 외곽 돌기 카트는, 자, 여기서 우리가 보통 보통 이게 외곽 돌기거든요. 근데 이제 카트를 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외곽 돌기 들어가서 손을 놔, 그러니까 돌아나가는 거 카트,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카트 돌아서 카트 이렇게 외곽 카트. 요 손도 마찬가지예요. 요 손도 돌아나가가지고 툭 쳐가지고 이렇게 외곽 돌기 카트 하시면 된다. 외곽 돌기 카트가 있게 되겠습니다. 요런 카트도 있어요. 외곽 돌기 카트는 여기서 외곽 돌기 들어가죠. 여성은 쭉 밀어주면서 카트 쳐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나가다가 싹 끝났어요. 그래서 툭 쳐가지고 카트 쳐서 이렇게 카트 외곽 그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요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요 손으로 여기서 외곽 돌기 딱 들어가가지고 또 나가는 거 툭 카트 쳐가지고 남성이 돌아서 이런 식으로 해서 툭 쳐가지고 이렇게 카트 쳐가지고 도는 게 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에, 거기 카트 탱고 들어가고 있는데 그거는 초급 과정에서 했으니까요. 마지막에 닭꼬치 카트를 보여드릴게요. 닭꼬치 카트는 그냥 구색 맞추려고 넣었어요. 여기서 닭꼬치는 일 번 발 네 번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일 번 발. 자, 여기서 닭꼬치 말듯이 많은데, 자, 여기서 카트 주는 거야. 나가는 거. 이리 와. 이렇게 카트. 이렇게 이리 와. 이렇게. 자, 다시 이제 마무리는 삼 번 발로 올라가는데, 여기서도 나오는 거 카트. 이렇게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무난해요. 이렇게 마무리는 그대로 풀어서. 자, 이상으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자, 중딩, 에, 중딩 카트는, 에, 안세진의 그 지게 스텝 들어가서, 에, 지게 스텝 우리 배웠죠? 에, 기역자, 아, 기역자만 빠지기. 자, 이 상태에서 나오는 거 카트 쳐서 이렇게. 에, 에, 거기서도 약간 막아, 막 보여줬을 거예요. 나오는 거. 카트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에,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 번. 이 번은 자, 우리가 지난번에는 뒤에 섰는데, 요거는 거기서 쓰는 거는 카트 치면서 여기 들어온 남자 왼쪽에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무리는 칠 번 건너가서 돌려놓고 카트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딩 삼 번 어깨걸이 역사이드 카트는 우리가 어깨걸이를 아까는 역사 앞으로 돌렸는데 앞으로 돌렸죠? 근데 이번에는 어깨걸이를 잡아가지고 역사이드 카트 등 뒤로 건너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보면 정면에서 한번 볼까요? 자, 정면에서 어깨걸이를 했는데 교재에 나와 있죠? 역사이드 카트 이렇게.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지금 사 번은 자, 손을 바꿔자. 사 번을 건너가서 이걸 카트, 카트 치는 거 나가는 거 카트 쳐가지고 카트 치는 기술이에요. 등 뒤 손 바꿔서 카트 그 사이드 이렇게 돌려놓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은 자, 목으로 보내서 자, 카트가 들어갑니다. 뒤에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뒤에. 이번에는 허리. 이렇게, 허리. 네, 허리에 숨는다. 이렇게. 그래서 마무리는 이제 나가는 거 손 바꿔서 카트 쳐가지고 카트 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어, 허리 말아서 여성 뒤에서 카트. 자, 허리 말아서. 어, 자, 이거는 그 여기 허리 말아서 이렇게 허리 말, 허리 말아서 여성 뒤에서 카트 보내놓고 여성 뒤에서 카트 이런 식으로 돌려서 카트 치면 되겠습니다. 음, 칠 번. 칠 번은 여기서 목걸이 이 손 잡고 아, 이 손 잡아서 여성 뒤에서 간단하죠. 아, 근데 이거는 좀 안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약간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번에는 앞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돌려놓고 잡아가지고 이렇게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우리 여성분 어, 목으로만 대답 재밌어요?
네.
어, 목으로만 대답을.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예. 아, 죽여줘요. 어, 죽여줘요. 어, 죽여줘요. 어휴, 그거는 밤에 쓰는 단어인데 낮에 쓰니까 또 생소하네요.
자, 근데 등 뒤 건너가, 아, 같아요. 요거는 있잖아요. 여성 지나가면 이런 식으로 건너가서 이렇게 카트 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시 카트 쳐가지고. 요거는 또 이렇게 재밌어요. 이렇게 쓰면 재밌어요. 이게 등 뒤에 건너가는데, 요거를 사이드로 건너가가지고 등 뒤로 어떻게 이렇게 치면 또 재밌어요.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카트 쳐서 돌려서 마무리. 자, 이번에는 사이드에서 카트. 이거는 이렇게 여성을 돌려놓고 카트 치고 건너가고 다시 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안세진이 그 후라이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이렇게 잡고 사이드니까 돌려놓고 이렇게 손등으로 이렇게 해서, 자, 왜 오른손은 뒷짐지면 안 돼요. 에, 항상 이렇게 가슴을 고치는데 왼손만 즉 쓰는 거예요. 춤을 왼손으로만, 사이드 카트를 왼손으로만 결합 후라이 뒤집듯이 이렇게 이렇게 뒤집는 거 보이실 거다. 이렇게 여자 목을 이렇게 탁탁 쳐서 오른손 안 씁니다. 그래서 사이드 카트가 있겠습니다. 자, 제자리 역회전 카트는 그 일단 이 번 발로예요. 이 번 발로, 일 번 발로. 자, 여기서 역회전을 이렇게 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여자를 공중으로 훅 쳐가지고 어깨걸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아니면 제자리를 주고 어, 여기서 사박을 한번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어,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해도 되고 왼손으로 왼손으로 보면 왼손으로 보면 왼손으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했죠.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 자, 이제 음. 자, 십일 번, 아, 십일 번, 어, 네, 요거는 그 여성이 지나가면 이렇게 건너가서 자, 요 상태에서 카트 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성이 보면 어깨를 딱 잡아가지고 카트 치고 카트 쳐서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십이 번, 아, 요거는 그 여기서 남성이 돌고 나가지고 여기서 돌아서 요렇게 돌아서 카트 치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서. 아, 아까는 어떻게 쳤냐면요, 좌우로 도는 거 연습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돌아가지고 돌아서 요렇게 카트 쳐도 되고, 어, 그렇게 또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이거는 여기 여성 앞에서 아, 남성 돌고 나서, 자, 여기서 돌고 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부딪 상관없어요. 놀다 보면 뭐 부딪히고 운전하다 보면 차 뭐 정법에도 부딪히고 담벼락에도 부딪히고, 에, 그렇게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더 이어지는 거는 구독해 놓으시면 에, 고딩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